학생들을 어떻게 교육할 것인가와 관련된 필요한 역량들을 좀 기른다는 측면에서 아, 내가 정말 이제 모교의 교수가 되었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었다라는 거. 그리고 안녕하세요. 저는 행정학과 도수환 교수입니다. 2020년 2학기에 이직을 해서 이제 모교로 왔고요. 이번에 행정학과로 와서 상당히 이제 기쁘기도 하고 모교이고 후배이자 그 제자로서 학생들을 좀 접하게 되니까 상당히 기분도 좀 남다릅니다. 사실 이 신임교원 멘토링은 교수가 새로 학교에 부임을 하게 되면 여러 가지 이제 낯설고 그 다음에 이제 막 부족한 역량들이 조금씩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부족한 역량들을 어떻게 좀 보완할 수 있을까, 그런 어떤 통로로서 사실은 멘토링 프로그램 상당히 유용하고요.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교수로서 교육과 연구, 그 다음에 교수 생활 하면서 필요한 그런 여러 가지 이렇게 정보, 지식, 팁, 노하우 뭐 이런 것들을 좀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저는 이제 지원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고, 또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합니다. 사실 이 멘토링 프로그램은 여러 가지 영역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. 저는 특히 이제 자기가 필요로 하는 역량을 좀 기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선진교수법을 신청을 했었고 PBL이라는 어떤 교수법을 멘티 교수님들과 같이 좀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되었고요. 멘토뿐만 아니라 멘티에게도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더군다나 이제 우리 학교 같은 경우는 IFPBL이라는 약간의 독특한 어떤 교수법을 활용하고 있는데, 그런 IFPBL을 이게 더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전 과정으로서 사실은 이 교수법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게 되었고, 그 다음에 멘토링 프로그램도 그 참여의 일환으로서 이제 신청을 하게 되었고, 그 결과도 사실은 다음 학기 교과목 개설이라는 상당히 좀 유용한 결과를 얻을 수 있어서 상당히 좋았고, 그 다음에 제가 다음 학기 교과목을 교육하는 데도 상당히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영역이 너무 다양하게 있어서 상당히 자기가 필요로 하는 그런 역량 부분들을 보완하는 데는 상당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자신이 현재 어느 부분이 가장 부족한지를 좀 생각을 해보면 그 주제에 맞춰서 멘토링 프로그램을 신청을 하면 되고요. 그렇게 이제 신청을 하게 되면 분명히 자기가 좀 원하는 그런 교수로서의 역량을 분명히 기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적극적으로 좀 홍보하고 싶습니다. 졸업생으로서 새롭게 울산대학에 와서 교원으로서 프로그램에 참여도 하고 교수로서의 어떤 학생들을 어떻게 교육할 것인가와 관련된 필요한 역량들을 좀 기른다는 측면에서 아, 내가 정말 이제 모교의 교수가 되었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었다라는 거. 이제 이런 기분을 또는 이런 마음가짐을 좀 내가 은퇴할 때까지 좀 가져갈 수 있으면 좋겠다. 그래서 좀 더 후배들한테 좀 더 많은 애착을 가지고 좀 지금보다는 더 좀 열정을 가지고 교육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나름대로의 어떤 다짐을 좀 하고 있어요. 네, 이상입니다.